지난해 12월 입주가 시작된 중랑구의 한 아파트. 3개월 넘게 매일 같은 시간 아파트 주민들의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의 시위는 아파트 인근에 건설 중인 구리포천 고속도로 때문입니다. 구리포천 고속도로 사업은 구리시 토평동과 포천시 신북면을 잇는 50.54km의 도로 사업으로 이 아파트 주민들이 문제를 제기하는 구간은 약 1km 구간입니다. 주민들은 고속도로 건설로 구릉산이 훼손되고 있고 주민들의 건강도 위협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계속해서 분진과 오염 속에 쌓이고 있는데 거기에 덧붙여서 서울 북부 고속도로가 새로이 건설됨으로 해서 우리는 삼각형 오염 상자 속에 갇혀서 도저히 건강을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서울 북부 고속도로 건설을 강력히 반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단지에 위치한 새솔초등학교에서 고속도로까지 80m밖에 떨어지지 않아 고속도로가 완공됐을 때 학생들의 학습권과 안전이 침해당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바로 학교 옆으로 고속도로가 나가지고 무슨 어떤 여러 가지 소음 문제라든지 어떤 매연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학교 수업이랑 좀 지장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애들이 운동장에서 뛰어놀아야 되는데 운동장 바로 옆이 고속도로면 애들이 거기에서 뛰어놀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365일 문 닫고 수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더라고요. 애들 건강도 걱정이 되고 그래서 이사를 가야 되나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이에 아파트 주민들은 아파트 단지 인근에 건설될 고속도로의 지하화를 요구하는 상황. 하지만 북부고속도로 측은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말합니다.
터널을 이제 바꾸게 되면 이런 대체 시설물 같은 게 이제 추가로 설치가 필요하고 추가적인 그런 환경 훼손도 발생을 하고 그래서 지금 현실적으로는 좀 이렇게 어려운 상황이고요.
완공까진 앞으로 3년. 고속도로 인근 주민들에 대한 대책 없이는 원활한 마무리는 어려워 보입니다. TBS 김정화입니다.